승패는 결국 어느 팀이 기본기에 충실.
타석에 박찬호 선수입니다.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. 볼입니다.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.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. 스트라이크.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.
절묘하게 공.
타석의 김현수.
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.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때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!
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겠는데요.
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투수 이승엽 선수 조심해야 돼요. 밀어서도 곧잘 홈런을 치는 선수거든요.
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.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
투수가 이 타자 상대로 볼배합은 참 잘했네요.
몸쪽 높은 공. 타자가 움찔했습니다. 스트라이크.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. 볼입니다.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 쳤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. 안타입니다.
스윙이 시원하네요, 이 선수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좌익수 뜬 공을 잡아냅니다. 아웃입니다. 김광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
대한민국 최고의 좌완 김광현 선수가 등장합니다. 이 선수의 고속 슬라이더는 정말 타자들이 까다롭습니다.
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. 헛스윙. 공이 매섭습니다. 타자 삼진아웃.
투수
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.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
오늘 팀 전체가 장효조 선수, 이 선수의 타구를 보면 완전히 부채살이었죠.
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. 쳤습니다. 3루! 3루! 수비가 공을 안... 아, 경기 마무리되네요.
결국 승부가 나네요. 양팀 선수들, 또 감독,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. 야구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
언제나 숨가쁜.